와우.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지금 유튜브에서 핏커플로 활동하고 있는 웰니스코치 김민정입니다. 지금 네이버에서 핏커플 검색하시면 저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까지 전부 나오니까 <laughs> 제가 궁금하신 분들은 꼭 놀러와 주세요. <laughs> 너무 긴장을 했더니요, 장하나 트레이님께서 뇌하고 장하고 연결돼 있다 그랬거든요. 화장실 자꾸만 가고 싶어져요. <laughs> 저는 현재 43살이고요. 전직 네일리스트였습니다. 전라북도 지역 심사위원으로 활동하고 있었는데요. 굉장히 화려한 직업을 갖고 있었지만 지금은 보시다시피 굉장히 검소해졌습니다. <laughs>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다가 이렇게 몸이 변하는 것도 모르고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저한테 질병이 찾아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는 병원에서 난치성 희귀병이라는 베체트병을 진단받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아픈 저를 너무 가여이 여긴 저희 언니가 <laughs> 허벌라이프를 정말 기적과 같이 만나게 해주셔서 저는 지금 이렇게 건강하고 액티브한 모습으로 웰니스 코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군산에서 저희 남편과 같이 사업을 하고 있는 부부 사업자고요. 저는 이제 제가 많이 아팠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정말 나처럼 아픈 사람들 아프지 않게 해줘야지. 나처럼 저 약의 부작용 때문에 뚱뚱해졌었던 거거든요. 뚱뚱한 사람들 정말 날씬하게 해줘야지라는 사명감으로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사업을 시작하면서 고객들과의 만남이 있었는데요. 저는 센터가 있어서 우선 찾아오는 고객님들을 먼저 만나게 돼요. 그래서 제 고객님들을 그렇게 만나기 시작했고, 또 저는 부부 사업자이면서 또 아이 엄마다 보니까 근데 마음은 너무 일을 하고 싶고 새로운 고객 만나고 싶고 하는 방법을 찾고 있다가 저는 이제 이렇게 인터넷에서 블로그와 유튜브 그리고 또 인스타 그리고 페북 이렇게 여러 가지 SNS를 통해서 신규 고객님들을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블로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일하는 방법들이 좀 많이 나와 있어요. 때로는 뭐 곤약 젤리를 만들기도 하고 유전자 검사를 하기도 하고 이렇게 nutrition 센터에서 이렇게 상담하는 거 그리고 이렇게 핏 운동을 하는 것까지 같이 나와 있는 게 블로그였고요. 이 블로그를 통해서 고객님들이 먼저 요즘은 검색을 하고 오시더라고요.
굉장히 똑똑해지신 우리 고객님들께서 저에 대해서 이미 파악을 하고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오셔서 이렇게 고객으로 만나게 됐는데, 저는 이렇게 고객으로 만난 분들이지만, 인스타라는 세상에서 만난 분들이지만 저는 마음 나누기를 시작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좀 인터넷 세상, 사이보그 공간에서 만나서 좀 차가운 공간이라고 생각하지만 저희는 매일매일 이 고객님들과 카톡을 통해서 고객님들의 상태가 어떤지, 마음은 좀 어떠신지, 이분의 지금 기분과 컨디션은 어떠신지, 지금 회사적인 상황이나 아이 때문에 고민을 하고 계신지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얘기를 통해서 나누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분이 지금 어떤 마음이신지를 먼저 파악을 했더니 그 가운데서 이분이 지금 저는 그분들에게 위로자가 되고 싶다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었어요. 그리고 때로는 언니처럼, 때로는 너의 건강을 책임져주는 나는 너의 건강 정말 다이어트 코치처럼, 또 때로는 동역자와 같은 역할을 해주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컸었어요. 그래서 카톡을 통해서 이렇게 교제를 하다 보니 이분에게 정말 옛날 촌스러운 <laughs> 방법이지만 저는 손편지 같은 걸 좀 쓰길 좋아했어요. 짤막짤막한 글이라도 포스트잇 같은 걸로 이렇게 한 장씩 해줘서 이렇게 붙이고 나오고 그런 것들을 했었을 때 이분이 또 제가 드렸던 편지로 인해 감동을 받았었는지 그것을 또 본인의 페북에 올려주시면서 이게 또 홍보가 되기 시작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저 맨 끝에는 이제 그분이 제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섬겨드리고 마음을 드리고 했던 분이 감동이 있으셨나 봐요. 단톡방에다 저렇게 사랑 고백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마음과 마음이 눈빛과 눈빛이 통하는 일이 이 허벌라이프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고객님들을 만났는데요. 저희 맨 끝에 계신 여자분은 저를 인스타를 통해서 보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멀리서 알고 계셨는데 저기 살 어떻게 빼요? 라고 먼저 다가오셨던 분인데, 그래서 이분에게 정말 한 번, 네, 계속적인 교감을 통해서 그분의 그 외로움을 파악했었고, 그 외로움을 위로해주다 보니까 또 한 가지가 임신이 안 되셨는데 아기를 갖고 싶어 하셨던 거예요. 근데 벌써 이미 두 아이가 있는데 셋째를 원하셨더라고요. 근데 임신하셨어요. 근데 그 임신한 아이가 그 지속적인 계류성 유산으로 또 잃어버리게 되셨던 거죠. 근데 이때 제가 이분이 정말 남자 같은 분이세요. 괜찮아, 씩씩해, 막 이렇게 하시는 분인데 저는 그분의 슬픔을 느꼈었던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이분에게 이분이 병원 혼자 가시는 날 제가 이분 모르게 같이 저희 부부가 갔었을 때 이분이 펑펑 우시더라고요. 엄마한테도 말을 못하겠고 남편한테도 얘기를 못하겠고. 근데 그런 상황에서 저희가 함께 드렸었고 계속적인 전화통화와 계속적인 위로를 드렸을 때 이때 마음을 여셨다고 하더라고요. 이분들한테 내 평생을 맡겨야겠다. 이분을 내 건강 주치의로 만들어야겠다라고 결심하셨다고 하셨고, 이렇게 몸이 좀 으슬으슬하다고 막 좀 그런 표시를 하시면 그냥 저희가 그 센터로 가기 전에 불현듯 그 회사 앞에 가서 전화를 해가지고 잠깐 나오라고 하고 츤데레를 딱 해주고 왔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트리플 이렇게 살짝 메시지 남겨놓고 트리플 하나 줬는데 본인 그 페이스북에다가 또 트리플 줄줄줄줄 따라서 먹는 것까지 인스타에 올리시고, 저 끝에 계신 남자분은 다이어트를 진짜 열심히 하고 계셨거든요. 지금 50세의 나이신데 식스팩을 하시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셨어요. 근데 너무너무 어느 날 주변 회사 사람들은 식사를 하시는데도 본인은 못 먹으니까 이 욕구가 충족이 안 되잖아요, 다이어트 할 때. 근데 그거를 탁 파악하고 제가 저 끝에 있는 게 쉐이크 빵이거든요. 쉐이크로 만든 카스테라 빵인데 이렇게 살짝 만들어서 회사 앞에 갖다 드렸더니 너무 감동하셔가지고 좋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센터에서 고객님들을 만나서 운동도 하고 같이 nutrition도 이야기하고 건강 이야기도 하지만 저는 이렇게 좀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하루 종일 센터에 있지 못하니까 저의 시간에 맞춰서 이분들을 만나기를 시도했었습니다. 저 끝에 있는 분들이 저희 액티브 멤버님들이세요. 한 1년 전부터 저희와 고객을 하고 계신 분도 계시고 지금 이제 한 3개월 되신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이분들이 이 자리가 어떤 자리였냐면 이분들이 저희에게 식사 대접을 해주시고 싶으시다고 본인들의 사비를 털어서 저희를 초청해 준 자리였었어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감사한 마음을 전해주셨던 자리였거든요. 근데 저는 이때 정말 많이, 정말 많이 허벌라이프를 하면서 코치로서의 보람, 코치로서의 정말 사명감에 대해서 너무 감사를 드렸던 날이에요. 이분들이 정말 마음에 자원하는 마음이 없었다면 저희를 대접을 해주셨을까 하는 마음이 들었었고요. 그런 분들이 이렇게 모여서 이 밑에 있는 분들이 저희 파트너님들이신데요. 저는 지인으로 만난 분이 한 분도 안 계세요. 제가 군산이라는 지역에서 그 센터를 하고 있는데 군산에 아무도 없는 데서 정말 맨땅에 헤딩하시지 갔던 이 장소에서 저는 평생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허벌라이프를 통해서 친구가 되어가는 과정 속에서 이분들이 저희와 함께 고객 때부터 만나서 이제 평생의 여정을 허벌라이프 안에서 가시기로 약속하신 분들이시거든요. 그래서 같이 저렇게 힐링 데이 나가서 같이 시간을 나누기도 하고요. 그리고 요 아까 앞 차트에 있었던 이 분이 지금 여기 와 계세요. 여기 와 계셔서 지금 다음 달에, 지난달에 인턴스쿨을 마치시고 다음 달에, 이번 달에 저희와 함께 코치를 하시기로 결심을 하셨어요. 우리 잠깐 축복의 마음으로 박수 한번. <laughs> 저기 계신데 저희들이 굉장히 많이 지켜보셨던 분이세요. 이분은 온라인 도전 다이어트를 통해서 만났던 분이거든요. 근데 이분을 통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귀감이 되었고, 저희도 이분으로부터 에너지를 받고, 정말 제가 허벌라이프 여정을 시작하면서 저는 내 건강을 바탕으로 다른 사람들을 돕는 일을 한다는 이 멋진 일에서 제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주역이 돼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되는 시점들이 많았었는데요. 이분들이 본인 혼자만 하셨으면 안 됐던 일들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희들의 삶을 보셨고 저희들의 마음을 알아주셨고 저희가 이야기하는 진심을 바라봐 주셨고 그리고 믿어주셨고 본인들의 남은 여정의 인생을 저희와 함께 하시기로 약속하셨다는 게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허벌라이프를 하는 제 why가 있었는데요. 저는 많이 아팠었던 사람이라고 말씀드렸듯이 저는 불치병 환자였어요. 병원에서 어떠한 대책도 없으니 그냥 그대로 살아라 라고 말씀을 하셨었는데, 저는 허벌라이프를 만나서 제가 아팠던 엄마였기 때문에 아이를 낳는데 아이들도 다 아팠었어요. 근데 그 아픈 아이들을 케어해준 남편이 옆에 있었거든요. 근데 이 아픈 아이들을 케어하는 동안에 한 번도 짜증내지 않고 그대로 그냥 남편의 역할을 수행해주면서 정말 묵묵히 기다려준 남편이 지금은 함께 이 사업에 동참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허벌라이프 안에서 저희는 건강을 찾았어요. 평생, 평생 건강하고 싶었고, 그 건강을 찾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아이들이 하고 싶은 일들을 마음껏 할 수 있는 그 정말 부모가 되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 부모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것 같았고, 제가 허벌라이프가 정말 좋았던 이유는요, 가치였었어요. 더 행복하고 더 건강한 세상을 만들겠다는 회사의 이념 속에서 저는 참, 회사가 너무 착하다. 이 착한 기업 안에서 나 정말 선한 부자가 되고 싶어. 그래서 정말 전 세계에 이런 선한 영향력을 전달하고 싶다라는 꿈을 키우게 되었고, 저는 지금 허벌라이프 안에서 3년차 웰니스 코치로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아이들의 아빠가 없었었어요. 전 8년 동안, 9년 동안 아이를 혼자 키웠거든요. 아픈 몸에서 아이를 혼자 키웠는데 남편은 삼성이라는 회사에 뺏겼었고, 세븐일레븐이라는 시간 속에서 아이들이 남편을 구경하지 못했었는데 저는 허벌라이프를 통해서 아이들에게 아빠를 선물했고요. 저한테는 남편이 제 옆에서 같이 일을 하고 있는 이 직업을 선택하면서 정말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허벌라이프는 정말 마음 나눔의 공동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 이 안에서 다른 사람을 도우면서 가치로운 일을 하면서 저에게도 소중한 수입이 있었는데요. 저도 소매와 그 회사로부터 받은 그 로열티와 다 합쳐서 한 480만 원 정도의 귀중한 수입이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